안녕하십니까. 저는 포항대흥초등학교 사 학년 김정윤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칠칠단의 비밀입니다. 아이들을 위한 탐정소설이지요. 이 소설 작가는 북극성입니다. 정말 베일에 싸인 탐정소설 작가 이름 같죠? 방정환 선생님께서 본인 이름으로 작품을 쓰면 일본 검열에 걸릴 것 같아 북극성이라는 이름으로 발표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공마단에서 자란 상호와 순자 남매에게 어느 날 한 노인이 찾아와 그로 인해 자신들이 조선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이를 눈치챈 일본인 단장은 중국으로 떠나려고 하고 상호는 몰래 공마단을 탈출하지만 순자는 잡혀 채찍질을 당하며 구출해주기를 기다리게 됩니다. 여동생 순자를 구출해야겠다는 상호, 그리고 그를 돕기 위해 일본어 통역으로 알게 된 기호도 같이 가게 되었지요. 만약 내가 상호였다면 여동생 순자를 못 데리고 나왔을 때 얼마나 원통하고 분했을까요? 그리고 불쌍한 처지를 보고 봉천까지 함께한 의리의 사나이 기호의 행동은 대단한 용기와 감동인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여기가 어디인지 아무것도 몰랐던 주인공의 암흑 같던 공마단 생활은 일제강점기 시절과 모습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인공들처럼 나라를 잃고 부모도 잃고 철창 없는 감옥 같은 곳에 끌려가서 고통받고 온갖 핍박받으며 묵묵히 견뎌내야만 했던 소년 소녀일 것 같아 마음이 무겁습니다. 온갖 위험한 상황 속에서 자기가 처한 고난에 굴하지 않고 용감하게 싸워 통쾌하게 이겨내는 상호의 모습에 박수를 보내며 그 모습을 통해 참다운 용기와 지혜 그리고 결단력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전 이 책을 읽으며 의문점이 하나 들었습니다. 이 시절에도 경찰이 있었을 텐데 왜 도와주지 않았을까요? 늙은이와 젊은이라는 단어만 있었을 때 어린이라는 단어를 처음 만드신 소파 방정환 선생님, 일제시대에서도 어린이들을 사랑하여 만드신 소설 칠칠단의 비밀, 여러분도 함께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